아버지, 어, 이 땅의 어둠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또 그 모든 시간들을 잘 견디어 올 수 있도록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 모든 시간들을 종결하는 하나님 선거를 우리가 치루었습니다. 또 그 가운데 만족할 만한, 또 좀 아쉽기도 한 그런 하나님 또 결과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나아갈 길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땅이 하나님 어떤 지도자를 뽑는다고 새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믿음으로 서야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하나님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여 역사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칠 절. 오늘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을 가다듬고 읽으셔야 됩니다. 자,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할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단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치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디아웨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아웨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림마에 진을 치고
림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아간을 떠나 호라깃갓에 진을 치고
호라 깃갓을 떠나 욥바다에 진을 치고
욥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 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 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함께합니다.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모세도 떠나갈 때가 됐지요. 모세도 떠나갈 때가 됐고 이스라엘, 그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곧 광야 사십 년을 지나고 이제 가나안 땅에 곧 들어갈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동안 지나왔던 그 여정들을 기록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라암셋부터 출발해서 바로 이 모압 평지, 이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또 내일 말씀에 이렇게 있게 될 것인데, 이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록하게 하세요.
어, 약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약력. 인생의 역사를 다 기록은 못하죠. 그래서 약력, 언제 태어나고 또 어디로 이사가서 어떤 부모 밑에서 자라고 어떤 학교를 나오고 또 언제 뭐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고 그런 인생의 약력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과정들을 간략하게 적어놓게 하셨지만, 그러나 그 간략한, 우리가 읽기에는 좀 지루하지만 그러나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살아오는 인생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죠. 자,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라고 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었다. 그러나 사십 년 광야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뭘까요? 비록 광야 같았지만, 광야였지만, 그들의 걸어가는 것은 광야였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광야 같은 인생 살아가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있게 된 거죠. 그런데 그곳을 보니, 자, 저를 봅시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이 때로는 방향 없이 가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잘 저쪽을 향해서 가다가 얘는 이쪽을 향해서 가고 이쪽을 향해서 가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지? 라고 때로는 내 자신의 인생의 여정의 향방을 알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분명히 방향을 갖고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그게 어디였어요? 가나안 땅에. 할렐루야. 우리가 방금 찬송을 불렀습니다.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여러분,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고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해요. 광야는 인생길을 상징하죠. 우리의 방향, 인생이 향방 없는 것 같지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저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분명한 방향을 가고 갖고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뭐예요? 키죠. 근데 키가 없을 때가 있었어요. 배에 키가 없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무엇이 결정합니까? 바람이 결정합니다. 그렇죠? 바람이 결정해요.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어디로 이끌어 가세요? 저 영원한 하나님 앞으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나의 영원하신 기업. 그러면서 뭐라 그러죠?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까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어제보다 오늘, 또 오늘보다 내일, 우리의 인생은 주께로 가까이 가는 인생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내 인생이 가만히 돌아보면 주께로 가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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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는 인생이었어요. 그 말은 뭐냐? 그 말은 뭐냐? 따라해 봅시다. 나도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다. 아멘입니까? 아멘이요, 노멘이요. 다 아멘이에요. 우리도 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별 볼 일 없는 우리들, 때로는 자만심도 있고 교만하기도 하고 내가 뭐 잘난 척하지만, 그러나 그 부족하고 연약하고 떫은 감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달콤한 홍시로, 할렐루야, 만들어 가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애굽을 떠나올 때 그들은 어땠습니까? 그 과정 가운데 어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그 많은 시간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점점 점점 하나님 안에서 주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또는 주님을 닮아가는, 익어가는, 저 가나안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인생의 그 과정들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도 있어요. 그치요? 참, 여기 보면 라암셋을 떠나 오 절에 보면 숙곳에 진을 치고, 그치요? 그들이 라암셋을 떠나 삼 절에도 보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다 죽게 하시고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니까 바로 왕이 가라, 가라, 빨리 가. 근데 그 과정 속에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었어요. 너 유월절을 준비해라. 급하게 먹고 빨리 떠나라. 내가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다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또 그런가 하면 엘림 같은 곳도 있어요. 엘림 같은 곳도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있고 샘물 열둘이 있었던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땅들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때도 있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할 때가 누구에게, 우리 누구에게나 다 있었어요. 그러나 반대로요, 마라 같은 곳도 있어요. 가데스 바네아 같은 곳도 있어요. 인생에서 지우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여기는 좀 내 인생에 없었으면 <laughs> 좋겠다. 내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힘든 것도 있어요. 그렇죠? 아, 있어, 없어. 우리 인생인데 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내 인생의 한 부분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마라를 지나고 엘림에 가요. 고난을 지나서 엘림에 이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하나님. 거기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즉 그 시간들을 통해서 내 인생에 지우고 싶은, 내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깨달아가는 시간들이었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자식들이 너무 막 힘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면 너무 너무 애달파하지 마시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도 그런 시간을 겪어왔어요. 우리도 그런 시간을 겪으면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았던 거예요. 할렐루야. 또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데도 지났나? 하라다가 어디야? 하라다. 림마가 어디야? 림마. 즉 대부분의 인생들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평범한 곳이에요. 그 평범한 곳들이 대부분이에요. 우리도 대부분 모르는 지명들이 대부분이에요. 즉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대부분 평범하게 지나가요. 그러나 그 평범하게 지나가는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은 채워지고 우리의 삶은 하늘나라를 향해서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특별한 일이 없이 지나갈 수 있어요. 오늘도 우리는 그냥 평범한 날의 하루일 수 있어요. 그러나 평범한 날의 하루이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그 하루지만, 오늘 하루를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평범한 하루를 지나고 우리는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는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인 거예요. 할렐루야. 이 하루하루가 평범한 날들이 모여져서 의미 있는 날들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날도 있고, 넘어지고 쓰러진 날도 있고, 또 평범한 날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즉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은 뭐예요? 마라 같은 곳도 있고 엘림 같은 곳도 있고 가데스 바네아 같은 곳도 있고 만나를 먹었던 곳도 있고, 할렐루야. 그 모든 것들, 평범한 날들도 있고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 같아요. 우리의 삶의 여정도 동일하지요. 우리의 삶의 여정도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 우리 인생의 약력이 기록될 때가 있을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자랑만 하고 싶은 사람만, 사람은 없어요. 내 인생 돌아보면, 야, 나는 뭐 한 번도 하나님을 떠나본 적이 없어. 나는 언제나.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반대로 백 퍼센트 실패만 한 인생도 없어요. 성공과 실패가, 은혜와 좌절이, 모든 것이 다 섞여져서 우리 인생을 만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배추는 고춧가루가 팍팍팍 뿌려져야 숨이, 그걸 뭐라 그러죠? 숨이 죽는다 그러죠? 네. 그래야 맛있는 김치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야 맛있는 김치가 되는 거예요. 고춧가루도 뿌려지고 젓갈도 뿌려지고, 예? 푹 며칠 동안 절여져야 되기도 해요. 그치요? 고춧가루 뿌린다고 바로 숨 절이잖아요. 숨이 첫 주셔야죠. 푹 며칠 동안 하루 이틀 정도 내려놔야 숨이 죽습니다. 그 시간들이 다 겪고 나서 되는 거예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 성공도 실패도 있었지만 그 사십 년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아니했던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분명한 목적을 갖고 걸어가게 하신 하나님, 분명한 방향을 갖고 우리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돌립니다. 때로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발걸음을 분명히 저 영원한 하늘나라, 믿음의 나라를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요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이끌어 주시기에 하나님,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걸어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시고 지켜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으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